말레이시아 여행 다니면서 좀 느꼈던 것들, 꿀팁들 그런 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저 그랩이 되게 싸요. 보통 한 10분 거리도 3,000원 이내에 다녀올 수 있어서 더우니까 그 지하철 타기 싫으신 분들은 이제 그랩을 자주 이용해서 타는 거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샤워 부스이죠. 물이 우리나라만큼 깨끗하지가 않아가지고 샤워 또 없잖아요.
나는.
그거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필터비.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건 진짜 중요한데요. 특히 저한테 이제 외곽으로 투어를 가거나 말라카나 아니면 반딧불 투어를 보통 사람들이 오면 하실 거예요. 근데 아마 그 지역들이 좀 시골 지역이기도 하고 도시랑은 다르니까 좀 화장실 같은 것도 이렇게 정비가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휴지가 없을 때도 많고요. 손세정제가 없을 때도 많아서 이거 두 개 꼭 챙겨가세요. 그걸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사지는 생각보다 안 싸요. 생각보다 안 싸고 보통 한 시간에 좋은 데는 한 4만 원 정도? 아로마? 마사지 그 정도 하는 것 같고 타이는 조금 더 싼 것 같아요. 근데 물론 길거리에서 저 호객행위에서 가게 들어가는 조금 저렴한 곳은 그래도 싸요. 발 마사지 전 45분에 12,000원 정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조금 부담되시면 그런 데 가면 좋을 것 같고요. 대체로 물가는 우리나라보다 전체적으로 싸요. 한 70% 느낌? 그래서 부담 없이 즐기기 좋을 것 같아요. 쇼핑하기도 너무 좋고. 근데 물론 저는 쇼핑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딱히 때 말 땐 없었어요. 그리고 파이브 가이즈랑 아라비카가 파빌리온에 나란히 대각선으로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먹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거 들려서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귀국을 할 때 밤 비행기가 많아요. 근데 말레이시아 돌아다니다 진짜 덥고 습하거든요. 그래서 땀이 쩔어가지고 그걸 그 몸을 이끌고 비행기를 도저히 탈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그래서 이왕이면 숙소를 예약할 때 먼저 한번 물어보세요. 그리고 샤워를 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지, 아니면 일반적으로는 수영장 옆에 샤워 시설이 있어가지고 가능하다고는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사전에 미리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공항에서 샤워 시설도 있는데 그거는 10,000원 정도를 내고 샤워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무료 시설도 있는데 그거 너무 수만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여행 다니다 보면 배터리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말레이시아가 저희랑 다르게 전압이 달라가지고 그 콘센트를 찾기가 어려워요. 우리나라 콘센트의 콘센트 구멍을. 그리고 수리아몰에 4층인가? 거기 커피빈이 있어요. 근데 그 커피빈에 충전기가 있는데 우리나라 전압기랑 똑같은 220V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커피를 한잔하면서 핸드폰 충전해도 좋아요. 그리고 제가 갔을 때 더 이득이었던 건 커피 두 잔 시키면은 케이크 하나가 무료여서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행 가시는 분들은 그거 꼭 생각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서 여분의 옷을 챙겼어요. 여분의 속, 여분에는 편한 티 반바지. 왜냐면 이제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숙소 왔다가 좀 쉬고 밤에 잠깐 놀까? 왜냐면 진짜 밤문화가 발달돼 있어서 12시에도 사람이 너무 많고 진짜 번잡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똑같은 옷 찝찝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좀 편한 옷들, 옷차림으로 뽀송뽀송하게 나갈 수 있도록 여분의 옷을 꼭 챙겨가세요. 제가 안 챙겨가서 되게 후회했거든요. 여러분, 제가 또 추가로 생각이 나가지고 켰는데요. 여기 그 파빌리온이나 수리아몰은 워낙 유명한 쇼핑몰이잖아요. 근데 작년 말쯤에 새로 생긴 쇼핑몰이 있대요. TRX라고 파빌리온에서 한 걸어서 10분 거리에 있는 쇼핑몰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말레이시아 유명 맛집들, 오리엔탈 커피라든가 아니면은 마담 칸쿠에 뭐 이런 것들도 야오야오 아이스크림 이것도 입점이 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좀 신식 쇼핑몰을 가보고 싶은 분들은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명품들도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 국제공항이 되게 생각보다 상점도 많고 늦은 시간까지 오픈된 곳이 많더라고요. 제가 밤 늦게 새벽 2시 조금 넘어서 비행기로 처음에 여기 왔었는데, 아, 너무 덥고 뭐 마시고 싶은데 다 문 닫았겠지 싶어가지고 그 편의점에서 커피를 그냥 아무거나 하나 샀어요. 근데 지금 이제 짐 찾고 나오자마자 스타벅스랑 막 되게 많은 카페들이 아직도 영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늦게 도착해서 아, 다 문 닫았겠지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와가지고 배고프면 식사하시는 분도 있었고 커피는 너무 늦으니까 부담스러우면 뭐 시원한 음료 먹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음료 드시면 될 것 같네요.
이제 제가 생각한 꿀팁들은 거의 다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동해 보겠습니다.